근데 하나 한국인 미안하.
우리 영국 간다.
제발 보내줘요. 한국인이 사랑한다.
여러분이 참여하신 이 이번 이 와글대는 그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꿈을 세계로 넓혀드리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. 와글대는 저희 하나은행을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 아닙니다. 프로그램 내용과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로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프로그램입니다. 비록 일박 이일이라는 짧은 기간이지만은 여러분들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꿈꿀 수 있도록 좋은 교육과 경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부디 이 기간 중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꿈과 젊음과 패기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, 그리고 무언가 얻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 우리 하나은행은 여러분들을 몹시 귀하게 여기고 있고 여러분들을 몹시 사랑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